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 때로는 초등학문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바로 우리가 그 배움에 시작하는 학교를 가리켜서 초등학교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학문의 시작됨을 말씀하고 있는데, 율법을 가리켜서 초등교사라고 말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 오늘 그 말씀 가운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말씀, 23절, 24절 읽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로 믿음의 때까지 율법 아래에 있고, 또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 의무 가운데 하나 보면 여러 국방의 의무, 납세 의무도 있지만 교육의 의무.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국민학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모든 국민이 다녀야 될 가장 기본적인 학교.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는 가운데 스스로 진단해보라 그러더라고요. 나는 초등학생인가, 나는 중등학생인가, 나는 고등학생인가, 나는 대학생인가. 바로 그것은 내 신앙의 상태. 오늘 여기서 초등교사라고 율법을 정의하는 것은 바로 믿음 아래에 있기 전에, 또 믿음이 오기 전에, 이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의 역할이 율법이 하는 역할, 율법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율법으로 말미암아 왜 율법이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바로 율법으로 말미암아 정죄함을 받고, 또 우리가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없는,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연약한 우리들의 죄성을 깨닫게 되고, 바로 메시아를 필요로 하는, 우리를 구원하실 이유를 필요로 하는 그 길까지 우리를 인도하는, 그래서 오늘 믿음이 때까지, 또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갈 그때까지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는 일의 길잡이가 율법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은 율법을 성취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율법을 다 지킨 사람, 다 쉽게 표현하면 성취란 말 보다가 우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율법의 정죄함 따라서 우리의 죄악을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바울 사도가 고백한 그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바로 주님이 율법의 마침표를 찍으셨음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18절 말씀, 여러분들이 어제 본 큐티의 내용인데 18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이 말씀에 보충하고 있는 말씀의 내용이 오늘 본문의 바로 마지막 절 말씀 29절입니다. 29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오늘 이제 본문 말씀 가운데 하나인데 바로 갈라디아서 4장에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이 바로 오늘 낮 예배 때 본문입니다. 그 말씀에도 보면 바로 우리가 낮에 볼 거지만 7절 말씀 같이 한번 봅니다. 4장 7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오늘 그 4장에 있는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 유업을 <coughs> 이어받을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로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알게 되고 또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의 구원자가 되셨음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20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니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중보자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가 표현할 때 뭐라고 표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다. 화목제물. 원래 하나님과 원수 되어졌고 저주받은 멸망의 백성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중보자가 되셨는데 한 편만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바로 회복시키시는, 그래서 휘장이 갈라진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나감을 얻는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히브리서를 우리가 말씀을 상고했었는데 히브리서와 이 갈라디아서를 연관시켜 보면 예수님의 그 구속에 대한 은혜를 많이 깨닫게 되어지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되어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율법은 살게 하는 율법은 아니지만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22절 말씀까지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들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바로 성경의 모든 것이 죄 아래 가두었다고 하는 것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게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알게 하신, 그래서 율법이 그 의롭게 되어진다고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서 필요가 없지만은 우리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살게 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22절에 말씀하신 대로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4장 1절로 3절에 보면 왜 예수님이 율법 아래에 태어나셨는가? 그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율법 아래 이 땅에 태어나셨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요구에 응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초등교사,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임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알게 하는 것, 우리를 알게 하는 것. 여러분, 신앙 양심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이 신앙 양심에 순복할 때에는 그것이 나에게 믿음의 디딤돌이 돼요. 그러나 신앙 양심에 불순종할 때에는 괴로움이 되어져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어떤 울타리와 같은 그런 역할. 그래서 우리를 뭔가 죄를 깨닫게 하고 죄를 알게 하고 이것이 죄로구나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임을 자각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께 속량함을 받은 우리들이 이 구속이 은혜로구나, 구속의 은혜, 그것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는. 그러므로 율법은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깨닫게 하는 것. 우리 신앙 양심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의 마침표를 찍으시고 단 한 번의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원한 속죄에 이르게 하신, 그것이 바로 히브리서의 핵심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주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가장 명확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가만히 들어온 자들이 율법도 지켜야 되고 할례를 받아야 되고 복음을 변절시키는 것을 분노해서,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때로는 책망도 하고 또 우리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깨닫게 하고 우리를 믿음에 굳게 서게 하는 것. 그래서 오늘 낮 예배 때 함께 상부할 그 4장 마지막 절, 본문 마지막 11절에 보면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것이 헛될까 봐 두려워한다고까지 말씀했습니다. 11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참 이 복음을 잘 받아들였던 갈라디아 교회인데 이단이 들어와서, 이 유대주의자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흔들 때에 그들의 신앙생활이 굳건히 서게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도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묶는 그런 말씀의 내용이 바로 27절 말씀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27절 말씀부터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자, 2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 세례의 증표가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 내가 천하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길이 없는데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임을 고백하고 받는 것이 세례잖아요. 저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나의 메시아입니다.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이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구속의 은혜를 고백하고 받는 것이 세례잖아요. 그래서 오늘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 합한다, 하나가 되어지는 거. 예, 여러분 그리스도와 합하여라고 말씀할 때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걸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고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그것이 오늘 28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누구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를 믿어야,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신분 남녀노소 불문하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들의 유일한 구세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그 복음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같이 읽었댔지만 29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앞에 그 나라를. 그래서 오늘 낮에 4장 말씀과 이 3장 후반부 말씀이 연결되어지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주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주 예수. 이것이 요한복음 6장에 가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산 것 같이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그를 살리리라. 마지막 부활까지 생명의 그 구속을 말씀하는 가운데 나를 먹는 그 사람이라 그래서 나를 먹는 그 사람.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찢겨진 살과 흘리신 보혈, 오늘 우리가 성찬식 때 떡을 떼고 잔을 나누면서 주님의 그 구속의 은혜, 구속의 은총을 잊지 않고 기념하는 것, 나를 위해 찢겨진 살, 흘리신 보혈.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모세가 바로 너희가 광야에서 먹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에 대해서 이 떡을 먹는 자마다 영원히 주리지 아니하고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근데 그 떡을 이야기할 때에 유대인들에게 예수님, 내가 곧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유대인들은 저가 감히 누구에게 제 살을 주어서 먹게 하겠느냐. 바로 그때 예수님이 그것은 내가 너를 위해 찢기는, 내가 주는 생명, 내 살은 바로 너를 위해 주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그 복음. 그래서 내 살은 참된 양식, 내 피는 참된 음료, 나를 먹는 그 사람. 예? 여러분, 먹는다고 하는 의미를 우리가 정말 깊이 깨달으면 큰 은혜가 되는 말씀이에요. 어떤 음식을 먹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한약을 먹을 때에 뭐는 먹지 마세요, 뭐는 먹지 마세요 그러잖아요. 뭐를 먹는다고 하는 것은 아우, 몸이 약해졌네요. 그럼 뭐라 그래요? 병원에 갔다 몸이 쇠약해졌네요. 그러면 장어 사가지고 푹 까 먹으세요. 힘을 북돋우라고. 예수를 먹는 그 사람은 예수님이 에너지가 되는 사람이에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내 살은 참된 양식, 내 피는 참된 음료, 나를 먹는 그 사람. 여러분, 예수님을 먹으셔야 돼요. 예수님이 에너지가 돼야 돼요. 세상의 물질, 명예, 권력이 아니라 예수님이. 예수님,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바로 예수님이 내 힘이 되고 내 생명이 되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할 때에 귀신도 쫓아나고 예수의 이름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예요. 예수를 먹는 그 사람. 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먹은 징표를 고백한 것이 베드로예요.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명하노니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내게 있는 것. 내가 예수를 품고 예수를 먹었으니까 내게 있잖아요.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에게만은 구경꾼은 될 수 있어도 예수를 먹는 사람이 돼야 돼요. 나를 먹는 그 사람. 예수님의 살은 참된 양식, 피는 참된 음료. 오늘 거룩한 성일 말씀에 선포될 때마다 예수님을 먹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월화수목금토 주어진 세상에 나가서 살 때에 주님이 에너지가 되어 힘이 되어진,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 음식이 그 사람에게 힘이 되잖아요. 예수를 먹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서 정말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나의 생명이신 바로 구주 예수 우리가 의지함. 바로 오늘도 이 바울 사도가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메시아, 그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그래서 율법은 하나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인도하는 것이 율법을 지킴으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면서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되고 하는 이 변질된 복음을 대적하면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주 되시고 그분의 생명이 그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고, 바로 오늘 누구든지 간에 남녀노소 신분 불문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들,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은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시간이 많이 가니까 말씀을 맺습니다만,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말씀도 이거 한 가지만 우리가 가지고 설교해도 묵상하면 하나님 앞에 은혜고 통곡하고 회개해야 돼요. 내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는가? 내가 옷 입었는가? 제사장은 제사장의 옷을 입잖아요. 찬양대는 찬양대 가운을 입잖아요. 때로는 목회자들이 성의를 입잖아요. 우리는 예수를 옷 입어야 돼요. 예수를 옷 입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보니까 그를 통해서 주님이 나타나는 사람이, 주님이 비춰지는 사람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인인데 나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는가? 내가 예수 믿는다고 말하지 않더라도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삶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거예요. 예수로 옷 입어야 돼요. 예수를 먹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여러분, 저 군인 간다 뭘 보고 알아요? 군인의 옷을 입었잖아요. 경찰이다 뭘로 알아요? 경찰관 옷을 입었잖아요. 육군이다 해군이다 공군이다 옷을 보고 알잖아요. 그리스도로 옷 입으시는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를 먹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가 에너지가 되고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닙니다. 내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입니다. 표면적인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예수를 먹고 예수로 옷 입어서 내면적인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의 구원의 복음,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 이 은혜를 깊이 깨닫고 오늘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먹는 우리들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가운데 그리스도 합하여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